그거 베개는 왜 목에 그렇게 걸고 있어요? 어디 보세요. 까꿍! 아, 예뻐라. 아, 예쁜 짓 하는 거야, 세빈아? 아, 네. 아, 예뻐요. 세빈이 목에 살 좀 보세요. 응. 아고, 아고, 아고. 엄마 또 안아줘. 엄마 또 안아줘. 엄마 또 안아줘. 아, 세빈이 예쁘다. 세빈아, 목에다가 뭐 걸었어? 응. 아, 쌍가마. 쌍가마 아가씨. 어, 까. 음. 세빈아, 거기 이거 돌리는 것도 있네. 쭈. 잘하네. 여기 보고 한번 웃어주세요. 세빈아, 여기 한번 봐봐. 까꾸. 이렇게 해봐, 세빈이.